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요, 나는 돈이 굉장히 많다 혹은 겁나게 부자다 라고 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마 몇 분 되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뭐 저조차도 그냥 지금 당장에 먹고 죽을 돈도 없어요. 뭐 그만큼 세상 살기 빡빡하다는 뜻인데요. 아무튼 간에 그래가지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많이들 찾곤 하십니다. 뭐 제 생각도 그래요. 삼천만 원, 사천만 원대에도 뭐 좋은 차들이 있겠지만은 가성비가 살짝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요즘 생각이 드는 게 천만 원대, 이천만 원대에 가성비 좋은 좋은 중고차를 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가 이천만 원도 안 하는 돈으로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의 감성을 뽑아낼 수 있는 야물딱진 가성비를 갖고 있는 차로 준비를 해봤는데, 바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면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으로 한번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에이치에스이 럭셔리라고 하는 최고 등급의 사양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기 때문에 엄청난 옵션과 아주 감성 좋은 디자인까지 만끽해 보실 수 있는 최강 가성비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준비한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매력 포인트들 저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매력은요, 뭐 디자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지금 천만 원대의 중고차인데요, 전혀 천만 원대라고 보이지 않고 진짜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은 돼 보이는 고급짐을 가져보실 수 있는 녀석입니다. 스포티한 감도 갖고 있는 녀석인데요, 위쪽에 따로 크롬 색상의 가니쉬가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런 이니셜들, 그리고 이런 고퀄리티의 그릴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누가 봐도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은 돼 보이는 감성을 갖고 있는 녀석이고요. 또한 두 번째 매력은 안전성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천만 원대 에스유브이라고 하지만 정말로 좋은, 정말로 강력한 차대 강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정말로 야물딱진 녀석이고요. 풀타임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있어서 어떠한 노면에서든 뭐 진창길이든 논길이든 산길이든 밭길이든 어디든 안전하게 다니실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매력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 살짝 맛배기로 보여드리면요, 실내는 이렇게 랜드로버만의 탄 브라운 시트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깥쪽 감성도 좋지만 이 실내의 감성까지 잡아줄 수 있다는 것이 이 차량만의 매력 포인트죠. 자, 세 번째 매력 포인트는요, 에스유브이면 뭐겠습니까? 공간성이 넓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준비한 차량도요, 공간성이 정말로다가 넓은 녀석입니다. 크기로 따지면 국산차의 스포티지의 급이라고는 하지만 와, 이렇게 딱 육 대 사 폴딩을 했을 때는 싼타페급으로 넘어가는 엄청난 공간 활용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족여행 떠나시거나 아니면 골프여행 떠나시는 분들, 아니면 차박, 캠핑 여러가지 라이프 생활 즐기시는 분들에게 정말로다가 야물딱지게 쓸만한 녀석이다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이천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삼, 사천만 원의 감성을 뿜어낼 수 있는 디스커버리 같이 한번 보고 계신데요. 추가 할인 혜택 받으시는 방법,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신다면 공짜로다가 십만 원씩 할인을 더해드리고 있고요. 저 차굴러가유 이진 팀장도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인터넷 검색란에 신사 중고차를 치시면 나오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네 번째 매력 포인트라고 하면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십팔 년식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만 킬로 무상보증이 가능한 세이프식스에도 가입이 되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페이스리프트까지 들어가져 있어서 그 전 모델과는 전혀 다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보증 시스템을 갖고 있다는 게 이 차량만의 매력 포인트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안쪽에 있는 탄브라운 시트가 이 차량만의 실내 감성 또한 삼천만 원, 사천만 원으로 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같이 한번 만나보고 계시고요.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 자체에도 안드로이드 오토뿐만 아니라 애플 카플레이 시스템까지 들어가져 있고 모니터 크기도 커졌기 때문에 시인성도 훨씬 좋아진 녀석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의 뭐 잔잔바리 옵션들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채널 블랙박스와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져 있고요. 스마트키 당연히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지며 훨씬 더 넓어진 인치수의 메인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 핸드폰처럼 사용할 수 있는 편의성까지 장착되어져 있네요. 씨디 체인저와 미디어 버튼들, 양쪽 삼 단계 열선 시트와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고요. 각종 주행 상황에 맞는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과 미끄럼 방지 시스템, 오토 스탑 기능 장착되어져 있네요. 랜드로버만의 디아이에스 jog 셔틀 형식의 기어 노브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자 파킹 기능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열선과 trip controller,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장착되어져 있고요. paddle shift도 장착되어져 있네요. 슈퍼비전 계기판, 워셔액 없다는 것 빼고 경고등 하나 없이 관리도 잘 되어져 있는 녀석이고요. 전동 트렁크와 함께 메르디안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까지 장착되어져 있네요. 또한 엄청난 인치수의 글라스 루프까지 장착되어져 있어서 감성값은 이루 말할 것 없이 좋은 녀석입니다. 아, 오늘 제가 준비해본 천만 원대의 가성비 갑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같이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정말로 좋은 디자인과 안쪽에는 분위기 있는 탄브라운 시트까지 있어서 누가 보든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은 돼 보이는 엄청난 감성을 뿜어내고 있는 녀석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십팔 년식 육 개월 만 킬로간 무상 보증이 가능한 녀석이고요. 무사고 차량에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갖고 있고 육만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쌩쌩한 주행 거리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그래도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 이천만 원도 안 되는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 천구백구십만 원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친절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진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